심판의 총성과 함께 선발급 제4경주 출발합니다. 4번 서한글 선수가 초반 책임 선두, 뒷자리 1번 이흥주, 6번 신익희 41, 6번 뒤쪽 3번 신용수 이어서 이번에 전영조, 5번 조항우, 후미엔 7번 고재필. 득점 면에서는 종합 득점 면에서는 1번, 7번, 6번 선수들이 종합 득점 면에서 좀 더 우위 점하고 있고, 이곳 광명 득점에서는 현재 이번에 전영주 선수가 광명 득점 면에서는 88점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종합 득점 면에서는 좀 더 열세를 기록. 1회차, 2회차 기록들을 살펴보면 1번의 이흥주 선수가 충위권 마크로 입상 기록을 세웠습니다만 7명의 선수들에게는 아직 1승이 없는 이번 회차, 과연 마지막 날 1승의 마침표를 찍을 선수는 누가 될지. 4번의 서한글 선수가 계속 대열을 이끄는 상황. 뒷자리 2번 전영주 선수가 4번 등판 보고 위치. 훈련지는 제각기입니다. 기수도 제각기입니다. 과연 제4경주에서는 누가 입상 기록을 세우게 될지. 최근 기록 면에서는 4번의 서한글 선수의 선행 승부수 비율이 매우 높은 편. 물론 7번의 고재필 선수와 6번의 신익희 선수도 이번 회차 선행을 시도한 바 있습니다. 이번에 전영주 선수도 마찬가지고요. 4번의 서한글 선수 앞자리 어느 누구도 원치 않는 상황 그대로 선두유도원 퇴피 시점까지 대열을 끌어간 4번의 서한글 선수 계속해서 선두자를 지키면서 그대로 체력 승부에 나서게 될지 체력적인 부담이 꽤 될 것으로 보입니다. 1번의 이흥주 선수는 4번 등판 보고 계속 자리를 지키고 있는 상황. 대열에 큰 변화는 없습니다. 타종선 지납니다. 4번, 1번, 7번, 2번, 6번, 3번, 5번의 흐름이 그대로 이어지면서 4번의 서한글 선수가 속도를 올려갑니다. 체력적인 부담이 꽤 될 텐데요. 과연 끝까지 버틸 수 있을지. 1번의 이흥주 선수가 4번 뒷자리 계속해서 마크를 하면서 승부 타임을 늦추고 있습니다. 4번, 1번, 7번, 2번, 6번, 3번, 5번의 흐름 그대로 유지가 되고 안쪽 자리 파고 노린 6번의 신익희 선수가 올라서고 1, 7번 선수들이 바깥쪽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번에 이흥주 달리기 시작하는데요. 바깥쪽 7번의 고재필 1, 7번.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